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일 금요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기도의 응답. 이번 주 말씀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청교도인들의 기도의 응답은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신대륙에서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마음과 뜻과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자기들이 믿는 예수님 말씀을 믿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만약 신대륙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영국에서보다 하나님을 더 섬기지 못했다 한다면 신대륙에 온 그 의미는 어떻게 될까? 후손들은 혜택을 받고 믿음을 세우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겠지만 당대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는 기도의 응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일어났을 때는 더 감사하고 그리고 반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하나님 뜻 안에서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부지런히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만약 그렇게 살지 못하면 신대륙을 발견한 의미가 자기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게하시, 엘리사의 제자였습니다. 엘리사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엘리사가 낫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낫는 것을 보았습니다. 엘리사의 말대로 나아버렸습니다. 그러면 게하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더더욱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분명히 낫는 것을 보았는데 엘리사의 말대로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 나라에서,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아니고 아람 나라에서, 그 거대한 제국에서, 그 넓은 땅에서 그 누구도 의원이 없었습니다. 나술자가 없었습니다. 근데 자기가 섬기는 사람 엘리사가 그 사람의 병을 낫게 했습니다. 그러면 게하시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더더욱 엘리사의 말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더욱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못 믿어도 게하시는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놈이 물질을 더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펼쳐나가야 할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게하시가 물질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의복 두 벌에 그리고 은 두 달란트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물질에 믿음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게하시에게 더 이상 뜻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나아만 장군이 얻었던 병, 그 병, 문둥병이 그대로 게하시에게 가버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열심을 다해서 섬길 수가 없었습니다. 섬길 수가 없었습니다. 말 한마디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에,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상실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깨어져 버립니다. 그 말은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실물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 보고 왜 면접을 봅니까? 관상을 봅니까? 관상을 봤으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와, 저 사람 인상 좋다. 그 다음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아야 합니다. 말을 들어보아야 합니다. 와, 저 사람 학식이 뛰어나네. 와, 대단하다. 그리고 그 사람, 그거는 책에 있는 말이고, 책. 책을 외워서 전달하는 것이고, 그 다음 그 사람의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 대화를 해봐야 합니다. 대화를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기도응답이 일어나게 되고 기도응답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정말 그럴까? 그럼요. 왜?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로 하나님의 아들인 우리 또한 마찬가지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비판하지 말라 했습니다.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했습니다. 게하시는 함부로 판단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은 함부로 판단해 버렸습니다. 가룟 유다도 함부로 판단해 버렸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삶을 살아갈 때 함부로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함부로 판단을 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말을 내뱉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끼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과 나의 관계도 끼어지고, 즉 예수님 시대 때를 비유하면 예수님과 나라는 그 관계가 끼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끼리 <coughs> 제자와 제자 간의 관계도 끼어집니다. 모세 시대 때 하늘을 대신하는 사람은 모세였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게 되면 모세와 나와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서로 관계가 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그토록 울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나옵니다. 왜 눈물이 나오지? 이건 기쁨의 눈물이 아닌데 뭔가 슬픔의 눈물인데 왜 나오지? 몰라요. 왜 나오는지. 나중에 아는 사람 알게 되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묘한 기분이 들면서 그냥 감사하면서도 그리고 슬픔의 눈물, 뭔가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치료받을 때 어떻습니까? 그냥 땀이 나지 않습니까? 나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내 생각하고 상관없이 그냥 땀이 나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호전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호전 반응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몸이 이상합니다. 내 의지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몸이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독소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내 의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처럼 성령의 은혜를 받았을 때는 자기도 모르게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리고 뉘우쳐, 뉘우치게 되고 반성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그리고 마음을 다짐하게 되고 마음을 다시 가다듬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중요합니다. 그 다음 그 기도응답을 여러분 잘 간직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기도응답이 있었습니까? 기도의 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의 응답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사단이, 귀신이 나를 괴롭히고 어쨌든 섭리길을 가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기도의 응답. 아니, 기도의 응답이 아니지. 그런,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했을 때, 정성을 들였을 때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응답이 있고 사망의 길로 인도하는 응답이 있습니다. 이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이미 지금까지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니까 이루어지던가요? 안 이루어지던가요? 정성을 들이니까 어떻던가요? 되죠? 불가능이 가능케 됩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을 향해서 정성을 들였는데 다른 곳에서 뜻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이 자식을 향해서, 이 아들을 향해서, 이 딸을 향해서 정성을 들였는데 손자를 통해서 아니면 딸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엄한 데서 다른 곳에서 뜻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은 아니지만 뜻이 똑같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바라고 원했던 뜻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나는 동쪽을 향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정한 수물을 떠놓고 기도했는데 알고 보니 북쪽에서 오더라는 것이죠. 북쪽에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뜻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뜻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coughs> 왜 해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자기는 예수를, 예수님을 싫어하지만 인류가 좋아하고 있잖아. 소수가 미워하지만, 소수민족이 미워했지만 다수민족이 여러분 존중하지 않습니까? 자기 생각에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누굴 통해서 뜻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뜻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뜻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뜻 앞에 무릎을 꿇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사람을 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형상을 생각하는 거죠. 결국 우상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뜻이 중요한 것입니다. 뜻이 일어나느냐, 뜻이 일어나지 않느냐, 뜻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없느냐, 저 사람에게는 어떤 뜻이 있느냐. 엘리사에게는 어마어마한 뜻이 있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그것을 보고 갔습니다. 그것을 가르쳐주게 하려고 누구에게? 한나 그냥 병사가 아니라 장군에게 그 뜻을 가르쳐주게 하려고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깨장내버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깨트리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분명히 기도응답이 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도응답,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노트에 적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오면서 내가 기도를 했을 때 와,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 항상 더 좋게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생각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나는 산을 올랐는데 바다에서 일어나고, 나는 바다로 갔는데 산에서 그 약초가 나오지 않습니까? 답이 오더라는 것이죠. 약이 생기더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정성 들이면서 사는 삶입니다. 그러다 보면 여기에 정성을 들였는데 이쪽에서 응답이 일어나고, 이쪽에서 정성을 들였는데 저쪽에서 응답이 일어나고 묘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앞으로의 삶만 내다보지 마시고 여러분, 지난 과거에 있어서 일어난 하나님의 응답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에이, 싫어가 아니라 여러분, 나는 그때 그 과거의 삶을 생각하기도 싫어, 이렇게 되면 현재도 마찬가지. 나중에 아, 그게 싫어, 이렇게 돼버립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보지 말고 뜻을 보도록 하라. 하늘의 뜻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뜻. 뜻은 생각지 않게 원수를 통해 올 수도 있고, 생각지 않은 낯선 사람을 통해서 올 수도 있고, 묘하게 올 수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오지 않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한번 노트에 기록을 하셔서 내가 기도했을 때 어떠한 응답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때 그것이 응답이었는데 내가 왜 그 응답을 찾지 못했을까? 그러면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될까? 어떤 말을 해야 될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 어떤 신앙 고백을 해야 될까? 여러분, 오늘이 가기 전에 내일 그리고 모레 되면 또 새로운 말씀을 받습니다. 새로운 말씀, 새로운 신발을 신기 전에, 새로운 옷을 입기 전에 오늘 입고 있는 옷, 오늘 입고 있는 신발을 가지고 여러분 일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잘 생각하셔서 여러분 자신만이 걸어온 길이 있을 것입니다. 나만이 걸어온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나와 하늘입니다. 하늘과 나, 나와 주님 관계의 일입니다. 그러니 과거를 돌아보면, 어제를 돌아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신문 보는 사람들 있죠? 성공한 사람들 보면 신문을 많이 봤다고 합니다. 그 신문이 어때? 어제 일어난 일들입니다. 며칠 전에 일어난 일들은 과거의 일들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의 기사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다 틀어집니다. 있었던 사연들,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되었더라, 이렇게 되었더라. 그것을 보고 어때요? 숙지하고 또 숙지하고 숙지하고 그 과거가 현재가 되니까, 곧 미래가 되니까, 그래서 경제의 흐름을 잡는 것입니다. 경제인들은 늘 신문을 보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인들은 신문보다 성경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사람, 예수님을, 예수님의 은혜를 느끼는 사람은 나는 성경을 보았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네, 항상 응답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더욱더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조건 믿고 순종하고 싶은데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고 약하여 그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수호하는 천사님이여, 오 예수님이시여, 능력과 권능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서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말씀을 묵상하며 이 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더더욱 수호하시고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귀하게 잘 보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또 새로운 말씀을 잘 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